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이 세계를 움직이고 우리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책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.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? 성경이 우리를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깨달음이 있어요. 깨달음. 그거는 성령께서 내게 주시는 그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. 요즘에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지만, 그러나 인공지능을 통해서 가진 모든 정보들은 한꺼번에 다 우리가 얻을 수 있지만, 그러나 깨달음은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. 깨달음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존 맥아더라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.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인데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. 그 전에 CNN 생중계 방송에서 한쪽은 동성애를 찬성하는 사람, 한쪽 그 나온 사람은 존 맥아더 목사님이 동성애 반대쪽에서 나와서 하는데, 그 세계적인 방송, 그것도 생중계로 얘기하는데 동성애에 대한 반대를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전도 메시지를 전하더라고요. 대단한 분입니다. 좋은 메시지들이 참 많아요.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들어가면 그분의 말씀, 짤막짤막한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, 성경은 정보를 얻기 위해 읽는 책이 아니다. 성경은 정보를 얻기 위해